민주당에서 종부세 다주택 기준을 주택수가 아니라 총가액으로 변경하는 걸 검토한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이 기사를 봤을 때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여기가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 아닌가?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히 뒤집어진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자, 파이낸셜 뉴스고요. 단독 기사입니다. 김나경 기자님이 이제 5월 15일 날 입력을 하셨고 5월 16일 라이브를 제가 5월 16일 하고 있는데 이날 오전에 일부 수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기사를 내신 다음에 나중에 또 추가로 된 거 있으면 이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일단 summary 좀 먼저 볼까요? 자, 민주당 6월 1일 지방선거 앞두고 부동산 세제 손질. 왜 지방선거 앞두고 하는 건지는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그겁니다. 다주택 기준을 주택수에서 총가액으로 변경을 검토하겠다. 이때 다주택은 취득세, 뭐 양도세가 아니라 종부세입니다. 종부세. 그러니까 주택수가 취득세 다르고 종부세 다르고 양도세 다르고 다 달라요. 정말 복잡해요. 자, 그리고 전월세 신규 계약서 5% 이내 인상하면 재산세 감면 혜택도 검토하겠다. 아, 이거 신선했습니다. <laughs> 저도 이거 보고. 재건축 안전진단 규제를 중앙정부에서 지방정부 이양하는 거 검토하겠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검토, 검토, 검토. 지금 확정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측기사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의원총회 열어서 의견 수렴한 다음에 최종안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자, 보도록 하죠. 자, 더불어민주당이 종부세 산정 시 다주택자 과세 기준을 종전주택수가 아닌 총가액으로 변경한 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가 아니라 보유한 주택에 모두 더한 가액을 기준으로 과세하는 방식인데, 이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집코노미 영상에서 말씀드렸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똘똘한 한 채 뭔가 패러다임이 바뀔 수 있다. 안 믿으시는 것 같아서 <laughs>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아니 뭐 그 영상도 좀 봐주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면 똘똘한 여러 채 시대가 열릴 수 있다라고 여기서 이제 말씀드렸었죠. 다주택자 집합 사려고 했었고, 어쨌든 뭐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건 거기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강의 자료를 좀 가져왔어요. 자, 이게 종부세 세율인데 이제 2021년 이후 세율입니다. 2020년부터 이렇게 딱 갈라버렸는데 2021년 요게 현재 적용되고 있는 거라서 보세요.
종부세라는 거는 인별 기준으로 가지고 있는 주택수를 일단 더하게 돼 있어요. 원래는 공시가격만 더했었거든요, 기존에는. 그래서 6억을 빼고 차감하고 했었는데 여기에 희한한 셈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정 2주택이거나 이때 주택수는요, 일부 지분만 있어도 카운트가 돼요. 물론 같은 세대면 빠지지만. 그리고 조정 2주택이거나 또는 3주택인 경우, 그러니까 이때 3주택은 지역 상관없이 3주택입니다. 가끔 저거를 조정 3주택으로 잘못하시는 분인데 그렇지 않고 지역 상관없이 3주택 혹은 조정지역은 규제지역이니까 2주택만 있어도 곧바로 1.2에서 6.0 세율이 거의 2배 이렇게 올라버리는 거죠. 그 외에를 이제 일반으로 해가지고 딱 갈라버렸어요. 이게 뭐 어때서요? 보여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똑같은 집인데 공시가 12억 그리고 15억짜리가 있다. 물론 이게 비싼 거예요. 얘는 한 시세 한 15억 넘고 얘도 한 20억 넘을 거예요. 근데 이게 둘 다 조정지역이잖아요. 종부세가 단독 명의하면 무려 5,500만 원 나와요. 5,500만 원. 공동명의하면 6억, 6억 이렇게 나눠지니까 2,200 나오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공동으로 하니까 남편도 여기 12억 절반, 여기 15억 절반인데 문제는 지역까지 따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정지역 2주택 들어가니까 여기 빨간색에서 이쪽 오른쪽 들어가가지고 중과세율 들어가는 거예요. 중과세율. 그래서 2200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가격이 공시가가 똑같은데 하나가 비조정이에요. 하나가 조정, 하나가 비조정. 그러면은 이거 공동명의 한다 하더라도 조정 2주택이 아니라 그냥 일반 2주택 들어가니까 일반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세율이 낮아져요. 그래서 공동명의면은 2200이 아니라 1000만 원 내려가고요. 단독이어도 5500이 아니라 2300으로 내려가요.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내가 똑같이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공시가 12억, 15억이라서 시세도 비슷하다고 가정해봐요. 근데 어떤 사람은 둘 다 조정이고 어떤 사람은 하나가 조정이고 하나가 비조정이래요. 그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내가 세금을 3천만 원 더 내야 돼요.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안 되죠. 이런 셈법이 어디가 있어요. 아니, 내가 조정대상 지역으로 될 줄 알고 샀냐는 거죠. 어쨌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총가액으로 <laughs> 변경을 검토하겠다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를 계속 제기한 쪽이 국민의힘 쪽이어서 저는 이게 두 눈을 의심했다니까요. 이거 왜 이걸 민주당에서 하지? 국민의힘에서 대선 공약으로 내걸었던 거고 그쪽에서 반대했던 건데, 그럼 민주당에서는 이게 맞다라고 해가지고 지난 5년간 이렇게 한 건데 왜 바뀌었을까? 이제라도 깨달은 건가? 아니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가? 아니면 깨달았다 하더라도 확실한 건 뭐예요? 그 전에 본인들 했던 게 잘못된 거라는 거는 확실히 확실히 나와버렸잖아요. 맞죠? 뭐가 됐든지 간에 좀 이상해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는데 검토입니다. 검토. 그렇지만 이런 내용 자체가 나왔다는 게 좀 희망적인 거죠. 보유세 입장에서는. 자, 여기에 임대차 3법 사각지대로 남은 신규 계약과 관련해서 집주인이 이제 뭐냐면, 사각지대가 뭐냐면 신규로 계약을 해버리면은 임대차 3법이 적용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세대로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임대차 시장이 좀 불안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 집주인이 전월세를 5% 이하로 올리면은 재산세를 감면해주는 방안도 내부 검토 중인데, 제가 만약에 집주인이라면 재산세 감면 받으려고 5% 이내로만 올릴까요? 시세도 그냥 받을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뭐랄까, 취지는 되게 공감이 되는데 현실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현실을 너무 모르는 것 같다. 자, 그리고 뭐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중앙정부의 재건축 재개발 안전지대 규제를 지자체에 이양하는 방안도 논의하고 있다. 이건 왜 그럴까? 뭐 일단 생각해보자면 부동산이 워낙 이제 그 지역의 특성을 고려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좀 정치적인 발언일 수 있는데 지자체 쪽으로 해가지고 계속 그쪽에서 뭔가 주도권을 가져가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상의 내용을 다수 의석을 토대로 입법화가 가능하다는 판단 아래 <laughs> 뭐냐면 얼마든지 지금 여당인 국민의힘 필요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뭐 저는 잘 모르겠으니까 여러분들도 알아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하는 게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요 뉘앙스가 그거라는 거예요. 기사에 있는 뉘앙스가. 그런 판단 아래 의원총회 보고 등을 거쳐서 최종안을 확정할 예정이다. 어쨌든 이제 최종안이 나오면은 또 이제 그 내용을 보고 입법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해서 막 댓글에 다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된 건가요? 라고 해서 지금 확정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게 이제 이거죠. 우리가 이제 종부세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고민 많이 갖고 계실 테니까. 그래서 보유주택수에서 총가액으로 변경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지금은 집을 몇 채 가졌는지를 기준으로 다주택자 종부세를 산정하는데 이는 불합리하다. 보유한 주택가액을 다 더해서 10몇억 원이라면 그건 한 채로 봐야 한다면서 주택가치 가격을 평가해서 다주택을 판단해야 된다고 말했다. 그러면 이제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이슈가 될 겁니다. 그러면 저 금액이 도대체 얼마냐? 근데 그 금액 기준이 생각보다 터무니없이 낮아. 그러면 이제 또 거기에 대해서 말들이 나오겠죠. 자, 이는 민주당이 1가구 1주택자의 보유세는 적극 완화해온 반면 다주택 보유세를 더 강화하면서 생긴 문제를 보완하기 위함이다. 일단 문제라는 건 인식을 한 것 같네요. 민주당은 지난해 1주택자 종부세 과세 기준을 9억에서 11억으로 상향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등 세제 감면 혜택을 추진했는데 비규제 지역에 여러 채를 가진 다주택자와 투기지역에 똘똘한 채를 가진 1주택자 간 형평성 논란이 일었다. 아까 이거였죠.
아까 이거. 지금은 제가 그나마 주택수 2개라고 했지만 이거 1주택으로 바꿔버리면 이거 더 줄어버려요. 그럼 차라리 내가 27억으로 나눠 갖는 게 아니라 그냥 27억짜리 심지어 이거보다 더 비싼 하나 갖고 있는 게 훨씬 세금이 적게 나와버려요. 그리고 그때 그냥 공동명의를 해버리면 끝나버려요. 다만 다주택 기준 자체 없애는 방안보다 합산가액이 작은 다주택자에게 세금을 감면해주는 방안에 무게를 두고 있다. 야, 그러니까 이제 이걸 못 버리겠다는 거죠. 뭐 이 기사의 예측에 의하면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요거는 못 버리겠고 뭔가 다른 또 기준을 둬가지고 좀 완충을 하겠다는 건데, 제가 봤을 때 괜히 복잡해지기만 하고 더 혼선만 생길 가능성이 좀 클 것 같다는 좀 염려가 좀 듭니다. 결론은 정해진 거 없고 한번 떠보는 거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건 좀 정말 좀 약간 나이브한 생각이네요. 순진하네요. 전월세 신규 계약 시 임대료를 5% 이하로 인상하면 재산세 감면 혜택을 주겠다. 그러려면 여기 나온 것처럼 재산세 감면 이상의 파격 혜택이 나와야 됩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본인들도 임대차 3법 하기 전에 일부 의원이긴 하지만 올렸잖아요, 시세대로. 그리고 나서 시행했잖아요. 그래요. 아울러 1주택자 종부세 기준을 11억에서 15억으로 상향 조정하고, 요거는 좀 검토해 볼 만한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요즘에 집값이 너무 오른 데다가 집값도 집값인데 인플레이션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정말 끄트머리에 살짝 나온 건데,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취득세를 대폭 줄이는 등 세부담 완화 방안을 함께 내놓을 예정인데, 이거는 취득세 자체를 줄이는 것보다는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에 4억 이하면 0.50% 감면이고 1억 5천 이하여야지 100% 감면이거든요. 아니 1억 5천 4억도 물론 큰 돈이긴 한데 최근에 수도권 집값 상승을 고려해 본다면은 그 금액 기준 자체가 올라가야 돼요. 4억 이하를 샀을 때 생애 최초인 경우에 50% 감면이 아니라 뭐 70% 해주면 뭐합니까? 그 4억 이하 집이 많이 없을 뿐더러 또 마음에 드는 집이 아닐 확률이 높은데 그 기준 금액 자체를 뭐 6억, 9억 이런 식으로 올려줘야죠. 생애 최초인데. 게다가 이 사람들 얼마나 지금 부담되겠어요. 대출 나온다고 하지만 금리도 많이 오르고 또 집값도 많이 올라가지고 내가 괜히 이거 떠받쳐주는 생각도 들 수 있고 되게 어떻게 보면 불안불안하고 리스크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그렇게 좀 더 현실적으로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내용은 좀 짧게 볼게요. 그런데 일단 예측기사라는 거, 결정된 거 아니라는 거, 그런데 내용 자체가 지금 여당에서 국민의힘에서 나올 만한 그런 내용들 위주이기 때문에 저도 약간 좀 놀랬고, 이제 야당인 민주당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정말 좋은 의미에서 좋은 의도에서 뭔가 합리적으로 되면은 생각보다 입법이 빨라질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거는 좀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보유세 과세 기준이 어떻게 되죠? 보유세 과세 기준일이 이날이잖아요. 6월 1일. 베스트 한 거는 지금 5월인데 요때 뭔가 개정까지 끝나면 가장 베스트 하죠. 여야가 합의해가지고 이러면 가장 베스트 해요. 그런데 실제 부과되는 게 이때 재산세 건물분이 7월이죠. 그리고 9월이 토지분 재산세가 나오고요. 그리고 12월 요때 종부세가 나와요. 그런데 제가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는데 여기 부과되기 전에 요때 이게 결정돼도 이 재산세 감면 그리고 종부세도 뭐 8월인가? 이때 결정만 되면은 혜택을 좀 받을 수 있는 그 날짜가 있어요. 그러니까 6월 1일 넘어서 해도 개정을 해도 되긴 되는데 <laughs> 이때 뭐가 있어요? 6월 1일 날 지방선거가 있잖아요. 이건 국회의원하고 상관없는 지자체 관련된 선거기 때문에 6월 1일 지난다 하더라도 여전히 국회 다수당은 민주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민주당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게 진정성이 있는 거라면 선거 전에 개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거 전에. 깔끔하게. 그래야지 선거 끝나고 나서도 뒷말 없죠. 아, 우리는 정말 우리가 했던 게 잘못된 것 같으니까 이때 전에 하겠다. 그래야 맞는 거 아닐까요? 저는 좀 감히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당연히 저는 뭐 일개 그냥 평범한 소시민이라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지방선거 결과에 상관없이 뭐 아까 말씀드린 7월, 9월, 뭐 12월 부과되기 전에 뭔가 그 데드라인에 맞춰가지고 여야가 합의해서 될 수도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laughs> 지금의 그간에 했었던 것들을 보면 물론 제가 너무 좀 안 좋게 <laughs> 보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을 좀 잘 해가지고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런 소식이 있다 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약간 좀 억울하게 생각보다 많이 종부세를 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요 주택수 요거 걸려가지고.
나는 일시적 2주택자인데 이사 가려고 했는데 아니면 상속받은 건데 그에 대한 내용도 지금 이 기사에는 없는데 만약에 이거를 좀 한다면은 좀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내용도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제가 곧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하시면 쉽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 본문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제 블로그하고 또 계속해서 가장 빠르게 소식 받을 수 있는 건 텔레그램 채널이 있으니까 뭐 블로그, 텔레그램 채널 다 무료잖아요. 그러니까 뭐 알람 그냥 꺼두시고 가입만 해놓으시면은 필요할 때마다 보시면 되니까 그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마음 같아서는 뭐 이렇게 질문도 더 많이 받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제가 뭐 좀 여력이 안 돼가지고요. 또 가서 열심히 또 전 뭐 항상 요즘엔 다 매일 밤마다 야근입니다. 야근. 가지고 그렇습니다. 방송에서는 차마 이제 말 못했는데요. 그냥 계속해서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무슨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근데 뭐 우리가 이제 계속 뭐 이렇게 감정이 나쁜 상태에서 막 하고 신세한탄 위주로 하고 그래봤자 얻어가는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좀 냉정하게 어떻게 대응할 건지 그걸 좀 고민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돌려까기로 말한 게 이거예요. 6월 1일 전에 해라. <laughs> 할 거면 그럼 믿어주겠다. 그런 겁니다. 왜 그럴까요? 시나리오 딱 해보면 알잖아요. 만약에 지방선거에서 이겼다. 그러면 역시 우리 편들이 많구나. 그냥 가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지방선거에서 졌다. 그래도 국회 여전히 다수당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있을 2년 후에 있을 총선을 대비해서 또 뭐 그럴 수도 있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차마 그거는 제가 방송할 때 말씀 못 드리겠더라고. 그래서 그런데 이제 여기 라이브 들으시는 분들이나 이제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이 방송을 듣는 건 이제 우리 멤버분들만 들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봤어요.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뭐 어떤 정치적인 해석을 하면서 어디가 뭐 좋다 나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뭔가 보유세 부담도 되고 세금도 좀 줄여야 되겠고, 궁극적으로는 내가 부동산을 어떤 거를 취득을 하고 어떤 걸 처분할까, 그 자산 관리에 관심들이 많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그 전에 있었던 문재인 정부에서 나왔던 규제, 이게 거의 최악이에요. 정말 그 세금 많이 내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뭔가 포트폴리오를 짜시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걸 하면은 지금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규제가 완화되고 뭔가 보너스 나오면은 이게 일종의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갈 길을 그냥 가십시오. 그리고 생각지 못한 보너스가 생각보다 빨리 나왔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조정, 조정, 일시적주택 비과세 요건 완화된 거, 그리고 최종 1주택 없어져 버린 거, 진짜 그 두 개 커요. 진짜 진짜 커요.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좀 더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편한 밤 보내세요. 고맙습니다.